행사를 가려고 화장을 다 했어요. 행사장을 갑니다. 반포 세빛둥둥섬 플로팅 아일랜드예요. 지금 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코가 같이 콜라보레이션에 참여해서 네, 네네.
네. 아, 지코렌즈 이게 그거구나.
여기 있는 게 6개가 지코 렌즈예요.
우와.
최근 이제
오, 오로라 이쁘다.
네, 오로라랑 인디핑크가 인기가 제일 좋아요.
네.
인디핑크는 밝을 때는 핑크색으로 나오는데 어두운 데 가면 약간 그레이에 가까운 색깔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재구매를 제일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네. 우와, 이쁘다. 사고 싶다, 나도. <laughs> 근데 슬기님을 촬영 안 했네요. 오늘 되게 이쁘신 슬기님이다. <laughs> 한번 훑어. 아, 안 돼. <laughs> 아, 코치야, 코치. 포토존. 저거는 뭘까? 저기 가볼까? 아, 뭐 마실 수 있어. 목말라.
방명록 작성해주신 다음에 나중에 저기 인스타 프레임에서 사진 찍고 오늘 업로드 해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드립니다.
난 추첨 안 돼. 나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슈. 여기다 이거 넣었어?
네 거야.
아, 그래. <laughs> 제 겁니다.
영업용 회사 치지 마.
<laughs>
반갑습니다. 드디어 여러분에게 이 브랜드를 정말 소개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네, 안녕하세요. FM creative director 박민아입니다. 저희 메인 컬러는 오늘 전체를 보시면 아시겠듯이 핑크와 블랙 컬러입니다. 이 프레스키스 첫 번째 시리즈 바로 서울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첫 번째 서울 시리즈를 발표하였는데요. 두 번째 뉴욕 시리즈 또한 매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메이크업하는 남자 그리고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메이크업 아티스트 레오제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지만 마무리는 살짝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요.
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래야 돼.
제가 먼저 fabulous라고 외치면 잔을 같이 드시면서 메이크업이라고 함께 외쳐주시면 됩니다. Fabulous.
메이크업.
너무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할게요. Fabulous.
메이크업. 그냥 새우인데 되게 파란색으로 막 그 억제 그 음식 뭐라 하지?
식욕억제.
어. 야. 치즈 아니야? <laughs>
두부 짱 싫어.
아 진짜 나 두부 좋아하는데.
진짜? 이런 사진을 어떻게 찍어? 요즘 아이디가 없어. 커피가
안녕하세요. <laughs> 앞에 브이로그 잘 보고 오셨죠? FM 브랜드 런칭을 보고 왔는데요. 거기서 갔더니 press kit을 다 나눠줬어요. 그래가지고 받아왔는데요. 짜잔! 뭔가 이 아이스크림 같은 거 사 먹어야지 담아주는 봉투에 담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기서 <laughs> 갖고 온 귀여운 초콜릿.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거 한번 한 개씩 볼까요? 일단 요런 게 들어있어요. 이 모델 진짜 예쁘다. 보실래요? 아, 진짜 예쁘죠? 눈 색깔 봐봐. 어떻게 저래? 이렇게. 첫 번째로 요거. MSBB 쿠션이에요. MSBB glow 쿠션. 그래서 MSBB는 그거 MLBB처럼 My Skin But Better 이라고 하더라고요. 요 MSBB 한번 열어볼게요. 열면은 좀 여심 저격인 핑크 컬러와 블랙 컬러로 매치되어 있죠. 좀 핑크라서 이쁘긴 한데 사실 케이스는 그렇게 견고한 <laughs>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쓰지도 않았는데 여기 약간 기스 같은 것도 보이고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MSBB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쿠션이 들어있고 쿠션이 생각보다 좀 커요. mesh 타입의 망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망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그런 텐션 팩트 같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이거를 지금 발랐어요. 지금 바른 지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가고 있거든요. 되게 광이 살아있죠, 보시기에도. 빛 때문만이 아니고 빛을 한번 꺼볼게요, 앞에. 빛을 꺼봐도 이 자연 옆에서 오는 자연광에서 되게 은은하게 빛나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처음 느낌은 오, 되게 촉촉하고 이게 약간 에센스 바르는 느낌이 들어요. 컬러감은 약간 핑크기가 도는 느낌이 들었어요, 바를 때. 행사장 초대를 해주셔서 간 거거든요. 근데 행사장 초대를 받아서 가면은 이런 선물을 준다고 하셨었어요. 영상 찍을 때 곁다리를 한번 껴서 <laughs> 소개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해주시면서 별로 안 좋으면 안 좋다고 그냥 얘기해도 상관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엄청 촉촉하고 근데 촉촉한데 막 끈적거리는 그런 느낌 아니고 굉장히 촉촉하고 촉촉한 쿠션들 있죠. 그거는 진짜 바르면 커버가 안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저도 막 이렇게 물광, 광나는 <laughs> 피부 이런 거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을 때가 많은데 막상 바르면 진짜 커버 1도 안 돼가지고 아, 내가 괜히 이걸 샀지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이런 광나는 쿠션 중에 커버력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써본 쿠션 중에서. 물론 이 쿠션을 제가 중요한 자리나 이렇게 좀 오래 나가 있을 때, 정말 오래 하루 종일 나가 있어야 할 때, 그때는 솔직히 못 쓸 것 같아요. 한 반나절 나갔다 올 때 정말 피부 좋아 보이고 싶은 느낌? <laughs> 피부 좋아 보이고 싶다 약간 이럴 때 있잖아요. 약간 이게 그렇게 만들어져. 정말 그 피부 좋아 보이는 광 느낌? 너무 지저분한 광 느낌 아니고? 그리고 지속력은 지금 2시간 조금 넘게 쓰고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서 안 그러거나 이렇게 손으로 약간 스쳤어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손이나 머리카락이 살짝 긁히면은 그대로 남는다는 거. 코 옆이나 이런 데는 살짝 광을 죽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매트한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안 좋아하실 것 같고, 근데 나는 이렇게 동네 나갈 때 친구 잠깐 만날 때 마실 나갈 때 너 되게 피부 좋아 보인다라는 소리 듣고 싶을 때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쿠션입니다. 겨울과 봄에 쓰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에 들은 거는 프로 리터치 코렉터 3번 스피아민트 코렉터예요. 거울이 달렸네요. 여기 거울이. 이걸 보고 바를 것 같진 않지만 거울이 달려있으면 나쁜 건 없겠죠. 여기 약간 붉은 부분을 한번 살짝 발라볼까요? 오! <laughs> 놀랐어. <laughs> 짠! 보이세요? 불이 납니다. 불을 꺼봐야겠는걸? 저 LED 틴트라고 해서 사실 립은 LED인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까지 LED인 줄 몰랐네? corrector도 LED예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두운 데서 바르기 좋다 하는데 어두운 데서 이걸 보면은 너무 하얘가지고 <laughs> 어디를 커버해야 될지 잘 그 빨간 느낌을 잘 못 찾긴 할 것 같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오, 차가워. <laughs> 한번 살짝 두들겨볼게요. 얘도 굉장히 촉촉한 타입이에요. 보통 이런 corrector가 좀 건조한 아이들이 많아서 저는 corrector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림 베이스류는 그나마 촉촉한 편에 속하는데 그 corrector라고 해가지고 나온 제품들 있죠. 뭐 스틱 타입이나 뭐 이렇게 방금 이런 거 같은 타입도 저한테 올렸을 때 굉장히 건조했어요. 거의 다. 그래서 저는 이 corrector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되게 촉촉하네. 여기 약간 붉었는데 여기만 좀 하얘진 거 보이시죠? 확실히 corrector를 쓰고 이걸 쓰면 더 커버가 될 것 같아요. 붉은 거는. 그냥 불에서는 내가 어디가 빨간지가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고 이렇게 하면 뭐 어디가 빨간 건지 모르겠어요. 이건 지금 처음 써보거든요? Corrector 기능이 되게 잘 되죠? Corrector 기능을 잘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만 <laughs> 하얗게 돼 있어. Corrector도 꽤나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들어있어요. 요거는 FM primer 핑크 베이스. 그래서 핑크 베이스네요, 하필. 저는 핑크 베이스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지만 짠! 이렇게 하트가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핑크빛 컬러예요. 컬러의 베이스. 이게 전체 펴바르면 약간 그런 핑크 베이스도 있잖아요. 딱 바르면 진짜 핑크 베이스. 핑크빛이 뿜뿜하는 그런 베이스들이 있고 얘는 엄청 핑크빛은 아니고 약간 진주 핑크 같은 그런 은은한 느낌? 네, 손 보이세요? 은은하게 빛나는 거. 얘도 막 매트하거나 그런 느낌 아니고 적당히 촉촉한? 근데 얘는 막 엄청 촉촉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얘는 아직 발라보지 않아서 다음에 바르고 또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굉장히 큰 <laughs> 검정색 봉투 뭐가 들어있거든요. 이거 같이 봐요. 아, 짠! 향수예요, 향수. 유리로 되어 있는 Force Maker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뿌려볼게요. 약간 머스크향? 근데 좀 세요. 약간 남성도 뿌려도 될 것 같은 그런 향? 이제 요거 두 개 남았어요. 사실 저는 LED 틴트가 메인이라 그래서 LED 틴트가 제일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먼저 열어봅시다. 크리미 벨벳 립스틱 2호 누드 핑크 FM 이렇게 되어 있는데 디자인은 좀 견고하진 않아요. 좀 가볍고 되게 그런 느낌? 뭐 귀엽긴 하네요. 이런 컬러. 되게 발리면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고 컬러가 이쁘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한번 발라볼까요, 지금은?
일단은 컬러는 저도 약간 뜨죠? 이것만 바르기에는. 진짜 딱 말 그대로 누드 핑크. 발림감 되게 부드럽고 좋고 립스틱 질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근데 다만 이 컬러는 요것만 바르긴 약간 애매하고 다른 컬러를 안쪽에 살짝 발라줘야 예쁠 것 같아요. 벨벳 플루이드 틴트 3번 디바인 레드 요거를 안에 덧바르면 될 것 같아요. 짠! 얘도 이렇게 거울이 있고 아까 요 corrector랑 똑같네요. 디자인이나 그 빛 나오는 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빛이 나오죠? 근데 매트하지 않게 부드럽게 발려요. 그냥 딱 되게 자연스러운 레드 컬러. 컬러는 뭐 무난무난. 사실 컬러는 이 컬러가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얘는 단독으로만 바르기는 조금 뜨긴 한데 요거랑 다른 어떤 다른 말린 장미 컬러나 뭐 다른 핑크 컬러나 다른 요런 레드 컬러나 뭘 매치해도 다 되게 잘 받쳐주는 그런 컬러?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요렇게 발랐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제품 다 써봤거든요. 써본 결과 이렇게 좀 다 편안한 느낌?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을 때 립스틱도 바르면 되게 편안함을 주고 피부 자체도 되게 편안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거기서 주셨던 그 초콜릿을 먹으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하트가 있어요. <laughs> 아, 먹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러면 안녕. 띠용띠용.